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은보살입니다. 66년생 말띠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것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2025년 11월 말띠에게는 12년에 한 번 찾아오는 황금 같은 전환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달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앞으로 1년의 운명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제가 준비한 정보는 여러분의 인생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구체적인 가이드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 한 번도 공개된 적 없는 특별한 운세 분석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만 11월의 숨겨진 비밀과 행운의 열쇠를 공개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세요. 66년생 말띠 여러분의 인생 최고의 순간이 바로 지금 시작됩니다. 우리 66년생 말띠 여러분들은 정말 역동적이고 매력적인 분들입니다. 타고난 추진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을 밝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계십니다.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는 불타는 열정이 여러분의 가장 큰 강점이에요. 빠른 판단력과 결단력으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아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의 솔직함과 진정성에 끌리며 자연스럽게 따르게 됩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앞만 보고 달려가다가 주변을 돌아보지 못할 때가 있죠. 이번에도 내가 너무 성급했나 하는 생각에 후회하는 순간들도 있으셨을 거예요. 마음속 깊은 곳에는 더 자유롭게 살고 싶다는 갈망이 항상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감정 기복이 있는 편이라 기분에 따라 행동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보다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지만 가끔은 지칠 때도 있으십니다. 이번 2025년 11월은 마치 광활한 초원을 달리는 야생마처럼 자유로운 시기입니다. 그동안 억눌러왔던 여러분의 진짜 모습을 마음껏 드러낼 수 있는 때가 왔어요. 드디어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겠구나 라는 해방감을 느끼실 겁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여러분의 열정과 추진력이 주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줄 거예요. 망설이고 미뤄왔던 도전들을 과감하게 시작하기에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주변에서도 여러분의 에너지와 열정을 보고 함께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다만 모든 일을 혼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적절히 분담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요즘 예전만큼 체력이 받쳐주지 않는다, 쉽게 피곤해진다는 느낌을 받으시나요? 말띠분들은 워낙 활동적이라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달리는 경우가 많아요. 2025년 11월 말띠분들의 건강운 핵심은 에너지 관리와 균형 잡힌 생활입니다. 지나친 활동보다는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예요. 특히 관절 건강과 근육 관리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최근 무릎이나 발목에 통증을 느끼시거나 계단 오르내릴 때 불편함을 겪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과격한 운동이나 무리한 활동은 자제하시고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을 선택하세요.
운동 전후 충분한 스트레칭으로 근육과 인대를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흡기 건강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부분입니다. 환절기 감기나 기관지 질환에 취약할 수 있으니 체온 관리에 신경 쓰세요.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클 때는 옷을 여러 겹 입어 체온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외출을 자제하거나 마스크를 꼭 착용하세요. 심혈관 건강에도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스트레스와 과로로 인해 혈압이 불안정해질 수 있으니 정기적으로 체크하세요. 짠 음식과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고 과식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수면 패턴의 안정화가 건강관리의 핵심입니다. 말띠분들은 활동적이라 밤늦게까지 일하거나 놀다가 수면 시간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하루 최소 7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고 가능하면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세요. 잠들기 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을 줄이고 조명을 어둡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운동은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격렬한 운동보다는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적합해요. 하루 40분 정도 가벼운 운동으로 땀을 흘리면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등산을 좋아하신다면 경사가 완만한 코스를 선택하시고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하세요. 건강검진이나 치료를 시작하기 좋은 날은 11월 2일, 11월 9일, 11월 16일, 11월 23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병원 방문이나 새로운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시작하기에 좋은 기운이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이 시기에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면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어요. 주의가 필요한 날은 11월 5일, 11월 12일, 11월 19일, 11월 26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무리한 일정이나 과도한 운동으로 인한 부상 위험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건강은 한순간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이 쌓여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의 몸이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뛰어왔는지 고마워하며 더 세심하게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이곳에 계속 머물러야 하나, 새로운 곳에서 시작하면 더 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런 갈증이 실제로 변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2025년 11월 66년생 말띠분들의 이동운은 대담한 변화와 새로운 출발이 핵심이에요. 말띠 특유의 추진력과 용기를 바탕으로 한 이동은 분명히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장소를 옮기는 것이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어요. 직장 이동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다만 충동적으로 결정하기보다는 새로운 직장의 발전 가능성을 신중하게 따져보세요.
연봉이나 복리후생도 중요하지만 일의 즐거움과 자아 실현 가능성도 함께 고려하시는 것이 좋아요. 면접이나 최종 협상은 11월 하순이 더 유리한 조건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 출장이나 지방 근무가 예정된 분들은 이번 기회를 적극 활용하세요. 새로운 장소에서 중요한 인맥을 형성하거나 사업 확장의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점포 이전을 계획 중이시라면 유동인구를 면밀히 조사해 보세요. 저렴한 임대료보다는 접근성과 주변 상권의 성장 가능성을 더 중요하게 보시는 것이 좋겠어요. 특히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고 주차 공간이 충분한 곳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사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운이 따르는 시기입니다. 더 넓고 쾌적한 환경으로 옮기는 것이 가족 모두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거예요. 방향으로는 동쪽이나 남쪽이 가장 길하고 북서쪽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새 거주지를 선택할 때는 일조량과 통풍뿐만 아니라 생활 편의시설도 꼼꼼히 확인하세요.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국내보다는 해외여행이 더 좋은 에너지를 가져다 줄 거예요. 특히 자연경관이 아름다운 곳이나 문화유적지를 방문하는 것이 영감을 줄 것입니다. 해변이나 섬 지역이 산악지대보다 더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어요. 여행하기 좋은 날은 11월 3일, 11월 10일, 11월 17일, 11월 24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여행 중 뜻밖의 행운을 만나거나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날은 11월 6일, 11월 13일, 11월 20일, 11월 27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교통 혼잡이나 일정 변경 가능성이 있으니 여유 있게 계획하세요. 대규모 이사가 아니더라도 방 구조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가구 배치를 새롭게 하거나 벽지 색상을 바꿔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거실이나 작업 공간에 밝은 색상을 추가하면 활력이 넘치는 공간이 될 거예요. 현관 입구에 거울을 걸거나 밝은 조명을 추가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번 11월의 이동운은 한마디로 용기 있는 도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충분히 고민하고 준비한 변화는 반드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최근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들면서 서운함을 느끼고 계시나요? 바쁘게 살다 보니 가족에게 소홀했나 하는 미안한 마음이 드실 수도 있어요. 2025년 11월은 가족관계에서 따뜻한 교감과 새로운 이해가 생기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말띠분들은 솔직하고 직설적인 성격이라 때로는 가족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셨죠. 이번 달에는 여러분의 진심이 가족들에게 제대로 전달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부관계에서는 서로에 대한 애정이 더욱 깊어지고 든든해지는 시기입니다. 평소 바빠서 챙기지 못했던 배우자에게 특별한 시간을 선물해 보세요. 함께 영화를 보거나 맛있는 식사를 하며 대화하는 시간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거예요. 최근 부부간 의견 차이로 다툼이 있었다면 이번이 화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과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가 필요해요. 자녀와의 관계에서는 친구 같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일방적인 훈계보다는 자녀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해주는 것이 더 효과적일 거예요. 성인 자녀들과는 서로의 삶을 존중하면서도 따뜻한 관심을 표현하는 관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학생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성적보다는 과정을 칭찬하고 격려해 주세요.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는 여러분이 효도할 수 있는 소중한 시기입니다. 건강이 염려되시는 부모님께는 정기적인 방문과 세심한 관심이 큰 힘이 될 거예요. 병원 동행이나 건강식품 챙겨드리기 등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는 것이 중요해요. 가끔은 부모님의 젊은 시절 이야기를 들으며 함께 웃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형제 자매와의 관계에서는 오해를 풀고 화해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예요. 먼저 연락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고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느껴보세요. 어릴 적 함께했던 즐거운 추억을 떠올리며 관계를 회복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가족 모임이나 행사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11월이 최고의 시기입니다. 모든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웃고 떠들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작은 집안 잔치나 외식도 가족의 유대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족 관계가 좋아지는 날은 11월 4일, 11월 11일, 11월 18일, 11월 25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중요한 가족회의나 대화를 나누기에 좋은 에너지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날은 11월 7일, 11월 14일, 11월 21일, 11월 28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사소한 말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말을 골라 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 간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서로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평소 모든 걸 내 힘으로 해내야 한다고 생각하며 외롭게 싸워오셨나요? 말띠분들은 자존심이 강해서 도움을 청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11월에는 뜻밖의 장소에서 놀라운 조력자를 만날 수 있는 시기예요. 여러분의 열정과 능력을 알아본 사람들이 먼저 손을 내밀어 줄 거예요. 직장에서는 상사나 선배 중에서 여러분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 상사나 경력이 많은 선배로부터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중요한 업무나 승진 기회에서 누군가가 여러분을 적극 추천해 줄 수 있습니다.
평소 묵묵히 일해온 노력이 드디어 인정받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에게는 새로운 협력자나 투자자를 만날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거래처에서 더 좋은 조건을 제안해오거나 새로운 사업 기회를 소개해 줄 수도 있어요. 특히 같은 업계의 선배나 전문가들로부터 귀중한 조언과 실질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트워킹에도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평소 관심 있던 분야의 전문가들과 연결될 기회가 생길 수 있어요. 강연회나 세미나, 동호회 모임 등에 적극 참여하시면 귀한 인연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나 SNS를 통해서도 도움이 되는 정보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 개인적인 고민이나 문제가 있을 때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주변의 조언을 구해보세요. 전문가의 컨설팅이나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의 조언이 해결의 실마리가 될 수 있어요. 특히 또래 친구들이나 같은 처지의 사람들과의 대화가 특별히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도 예상치 못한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은행에서 유리한 조건의 대출 승인이 나거나 투자 수익이 예상보다 높을 수 있습니다. 지인이나 친구 중에서 좋은 재테크 정보나 투자 기회를 알려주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이번 달에 만날 수 있는 귀인의 띠는 호랑이띠, 개띠, 양띠입니다. 호랑이띠와는 열정적인 협업에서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고, 개띠와는 신뢰를 바탕으로 든든한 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양띠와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나누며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반면 쥐띠와 소띠와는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은 신중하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귀인을 만나기 좋은 날은 11월 1일, 11월 8일, 11월 15일, 11월 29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새로운 만남에 적극적으로 나서시고 열린 자세로 대화해 보세요. 조심할 날은 11월 4일, 11월 11일, 11월 18일, 11월 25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사람을 평가할 때 너무 서둘러 판단하지 마시고 충분히 알아본 후에 관계를 맺으세요. 진정한 귀인은 겉으로 화려하거나 유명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평범해 보이지만 진정성 있게 여러분을 도와주려는 사람이 진짜 귀인일 수 있습니다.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을 대하고 먼저 베푸는 마음이 더 많은 귀인을 끌어들이는 비결입니다. 요즘 열심히 일하는데 왜 저축이 늘지 않을까 하는 답답함을 느끼고 계시나요? 말띠분들은 활동적인 성향으로 지출이 많은 편이라 재정관리에 어려움을 겪기도 하시죠. 2025년 11월의 재물운은 적극적인 수입 창출과 계획적인 지출 관리가 핵심입니다. 과감한 투자와 신중한 저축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주식이나 변동성 있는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자산 확보에 집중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주 수입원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예요.
인센티브나 성과급 등 추가 수입이 예상보다 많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신규 고객이 늘어나거나 기존 고객들의 재방문율이 높아질 수 있어요. 하지만 수입이 늘었다고 해서 지출을 무분별하게 늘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부업이나 재능, 기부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11월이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때입니다. 특히 여러분의 경험이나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분야에서 기회를 찾아보세요. 온라인 마켓플레이스를 통한 중고거래나 재능 판매도 쏠쏠한 수입원이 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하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투자에 관해서는 공격적이 돼 리스크 관리는 철저히 해야 할 시기예요. 전통적인 은행 상품 외에도 금이나 원자재 같은 실물 자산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다만 모든 자산을 한 곳에 집중하기보다는 여러 곳에 분산하는 것이 안전해요. 전문가의 자산관리 상담을 받고 충분한 공부를 한 후에 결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11월 중순 이후가 좋은 타이밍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재개발이나 재건축 지역보다는 즉시 임대 수익이 나는 물건이 적합합니다. 교통 인프라와 주변 개발 계획을 꼼꼼히 살피시고 장기 보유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계 관리에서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노력이 필요해요. 충동구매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구매 전에 하루 정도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정기 구독 서비스나 자동 결제 항목들을 점검해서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해지하세요. 대형 가전이나 전자제품 구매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여러 제품을 비교해보세요. 가격보다는 에너지 효율과 내구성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시는 것이 장기적으로 이득입니다. 보험 상품 점검도 필요한 시기입니다. 현재 가입한 보험이 생활 패턴과 나이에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불필요한 특약은 정리하세요. 특히 실손보험이나 암보험은 보장 내용을 자세히 확인하시고 필요하다면 보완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이 좋은 날은 11월 3일, 11월 10일, 11월 17일, 11월 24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중요한 금융계약이나 투자 결정을 하기에 좋은 에너지가 흐릅니다. 조심해야 할 날은 11월 6일, 11월 13일, 11월 20일, 11월 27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충동구매나 감정적인 투자 결정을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로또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진짜 큰 행운이 찾아올까 하는 기대를 하고 계시죠? 2025년 11월의 로또운은 과감한 선택과 강한 직감의 조화가 중요한 시기예요. 말띠분들의 역동적인 에너지와 순간적인 판단력이 오히려 로또 당첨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66년생 말띠에게 길한 추천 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번은 말의 상징적인 자유로움과 무한한 가능성을 나타내는 숫자로 66년생 말띠분들의 타고난 추진력과 열정이 이 숫자를 통해 빛을 발할 것입니다. 끊임없이 앞으로 달려가는 말의 기상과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바로 이 숫자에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모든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11번은 직관과 영감의 완벽한 조화를 의미하며 말띠 특유의 빠른 판단력과 순간적인 통찰력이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숫자입니다. 우주의 신비로운 에너지와 연결되어 보이지 않는 힘이 여러분을 이끌어주는 강력한 의미를 담고 있으며 순간의 선택이 인생을 바꾸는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15번은 변화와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숫자로 66년생이 맞이하고 있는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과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과거의 틀을 깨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말띠의 용기 있는 모습이 이 숫자 속에 녹아 있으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거침없이 전진하는 여러분의 강인한 의지를 대변하는 숫자예요. 22번은 균형과 조화를 통한 성공을 의미하며 이성과 감성의 완벽한 균형을 추구하는 말띠의 성숙한 모습을 나타냅니다. 인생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와 젊은 시절의 열정이 조화롭게 만나는 지점을 상징하며 모든 것이 완벽하게 제자리를 찾아가는 우주적 질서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27번은 풍요로움과 물질적 성공을 상징하며 말띠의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성격이 현실적인 성과로 이어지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흘린 땀과 노력이 드디어 눈에 보이는 결실로 돌아오는 시기임을 알려주는 숫자이며 경제적 안정과 풍요로운 삶을 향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33번은 창의성과 표현력의 극대화를 의미하며 66년생 말띠가 가진 독특한 매력과 개성이 최고조에 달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며 영향력을 발휘하는 여러분의 특별한 능력이 이 숫자에 담겨 있으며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독창적인 길을 개척해 나가는 선구자적 기질을 나타내요. 38번은 실용적 지혜와 현실적 성공을 상징하며 이상만 좇지 않고 발을 땅에 딛고 꿈을 실현하는 말띠의 현명함을 나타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가 실제적인 성과로 연결되는 것을 의미하며 계획과 실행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최적의 타이밍을 알려주는 숫자예요. 42번은 말띠의 강인한 생명력과 끝없는 도전 정신을 의미합니다. 어떤 역경이 와도 굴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불굴의 의지가 바로 이 숫자에 담겨 있으며 새로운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전진하는 여러분의 열정과 추진력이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낼 것이라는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구매 장소는 평소 자주 가지 않던 곳보다는 동쪽이나 남쪽 방향의 판매점을 추천합니다. 구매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12시, 오후 2시부터 4시 사이가 가장 좋은 시간대예요. 로또 구매 길일은 11월 1일, 11월 8일, 11월 15일, 11월 22일, 11월 29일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직감을 믿고 준비된 기회를 과감하게 잡는 것입니다. 재물관리에서는 과감함과 신중함의 균형을, 로또에서는 직감과 용기의 조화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11월이 건강하고 행복하며 꿈꿔왔던 모든 것이 현실이 되는 기적 같은 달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모든 66년생 말띠분들의 대운이 활짝 열리는 멋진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소은보살이었습니다.